그리고 이쪽 구간입니다. 순철이 알파철로 존재하는 구간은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요, 순철이 감마철의 형태로 존재하는 구간입니다. 앞에서 알파철이었죠. 하지만 이 온도 구간에서는 감마철의 형태로 존재하고요. 그리고 이것은 오스테나이트라고 합니다. 오스테나이트. 감마철은 오스테나이트 조직으로 불립니다. 상온의, 아주 상온의 이 부분은요, 델타철입니다. 순철이 델타철의 형태로 존재하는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그래서 순철의 세 가지 동소체 있죠. 알파철, 감마철, 델타철. 요렇게 순철은 세 가지의 동소체로 존재한다. 이 아래 조직은 오스테나이트 감마철 조직과 시멘타이트의 혼합된 조직이죠. 그래서 하나의 액상으로부터 오스테나이트와 시멘타이트가 동시에 정출되는 지점이 공정점이 되겠습니다. 공정점에서 수직으로 그은 이 철 조직은 공정주철입니다. 자, 사 점 삼 퍼센트보다가 이하의 조직을 아공정주철, 이쪽 영역이죠. 그리고 사 점 삼 퍼센트보다 이상의 탄소 함유량을 가진 조직을 가공정주철이라고 합니다. 이쪽 조직입니다. 이 지점은 포정점입니다. 자, 포정 반응이라고 하면 하나의 고상과 델타철이죠. 하나의 액상, 용융된 금속입니다. 하나의 고상과 하나의 액상이 혼합된 조직으로부터 뭐가 나옵니까? 감마철, 다른 하나의 조직이 정출되어 나오는 것이 포정 반응이 되겠습니다. 포정점 지점은요, 천사백구십삼 도씨 영 점 오삼 퍼센트 탄소 함유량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포정 반응이 일어나는 포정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천사백구십삼 도씨에서 긋고요. 포정선은 영 점 일팔 퍼센트 탄소 함유량에서 영 점 오삼 퍼센트 탄소 함유량까지 포정선이 그어집니다. 이렇게 철탄소 평형 상태도를 여러분들과 함께 그렸습니다.